이 시간에는 우리 영혼의 거울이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람들은 특별히 여자분들은 아마 하루에 한 번 이상 거울을 보겠죠. 맞아요? 나는 하루 종일 한 번도 거울을 안 봅니다. 사람은 손 들어보세요. 남자들 말고 다 볼 거예요. 근데 가끔 우리가 어떤 사람을 보면은 식사를 하고 왔는지 아니 뭘 했는지 이쪽 볼에 뭐가 묻어있는 사람이라든지 아니면 고춧가루가 끼어 있는 것을 큰 걸 그냥 달고 다니는 그런 사람들 있죠. 아니면 또 이쪽에 뭘 붙이고 다닌다든지. 그런데 그것은 뭐예요? 자기가 자기를, 우리 인간의 약점이 뭐예요? 자기 얼굴을 자기가 볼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거울이라고 하는 게 옛날부터 사람들이 거울이라는 걸 만들었는데 거울 앞에 딱 서면 뭘 보여줘요? 자기의 얼굴 생김새를 그대로 보여주죠. 근데 오늘 이 말씀 보면 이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영혼의 거울과 같아서 우리 영혼의 상태를 보여준다는 거예요. 근데 이 야고보가 우리들이 하고 있는 말은 뭐냐면 누구든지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그는 거울로 자기의 생긴 얼굴을 보는 사람과 같다 그랬어요. 그리고 보고 곧 잊어버린다는 거죠. 그것은 어떤 사람이 그럴 거예요. 어, 거울을 보니까 내 얼굴에 요만큼 까만 점이 묻었네. 그리고는 잊어버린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음, 치매가 있는 사람이에요. <laughs> 그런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 대부분 사람들은 거울 앞에 섰을 때 거울이, 거울이 주로 하는 일은 뭐냐면 보세요. 거울 앞에 그 뭐 아마 그런 사람은 조금 정신이 좀 이상할 거예요. 내가 얼마나 멋있는 사람인가 보자 하고 거울 앞에 선 사람은 별로 없죠. 음, 거울 앞에 서가지고 야, 내가 얼마나 멋있나. 거울아 거울아 누가 세상 가장 예쁘냐. 그래서 거울 보는 사람은 아마 없을 거예요. 거울 보는 사람들의 대부분의 목적이 거울 앞에서 자기 얼굴이 다른 사람 앞에 볼 때 뭐가 묻은 거나 잘못된 것은 없는가. 이제 그런 것을 보기 위해서 거울을 앞에 사람들이 서는 거죠.
근데 거울의 한계가 뭐냐면, 거울의 한계가 뭐냐면, 거울은 절대로 그런 거 없어요. 제가 이제 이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혹시 사업하시는 분들은 이 아이디어 하나 제가 그냥 줄 테니까 잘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인데 제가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이 거울 앞에 딱 서는데 거울이 여러분 쫙 얼굴을 보고, 아, 당신 얼굴은 지금 습도가 몇 도고, 예? 뭐 얼굴에 뭘 더 놔야 되겠다, 아니면 여기에 까만 점인데 그것은 아세톤과 지워야 된다, 이런 걸 다 말해주는 거울 생각해 보세요. 그럼 만들 수 있어요. 여러분 아이디어만 돌아가면. 그죠? 음, 새로. 그런 거울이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죠? 당신 얼굴 보니까 지금 당신 몇 살인데 뭐 습도가 몇 도라서 습도를 뭘, 뭐, 뭐 화장품을 쓰면 좋겠다까지 다 이야기해 준다면 참 좋겠죠. 거울이. 그죠? 근데 거울의 한계는 뭐냐면 그냥 있는 그대로를 보여준다는 거예요. 있는 그대로. 까만 거울이 보세요. 까만 게 묻었는데 여러분 마음이 상할까 봐서 노란 걸로 보여준다? 그건 거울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거울은 있는 그대로를 그냥 보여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이 지금 야고보가 말하고 있는 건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 말씀을 읽고 듣고 그 말씀을 그냥 순종하지 않은 사람은 어떤 사람과 같으냐 하면, 거울을 보고 자기 얼굴에 흠이 있는 걸 발견하고도 그냥 잊어버린 사람과 같다 그랬습니다. 이 야고보가요, 하나님 말씀을 거울로 비교했어요. 거울로. 여기에 나와 있는 말씀 무엇이냐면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 이걸 뭘 말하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하나님 말씀을 하는데 구약의 율법 그게 아니고 옛날에 구약의 율법은 뭐냐면 이렇게 이렇게 행하면 살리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살지 못, 그, 그래서 살지 못하면 저주를 받지만, 그러나 여기서 말하는 자유하게 하는 율법은 뭐냐면 우리의 쉽게 말 한마디로 딱 요약하자면 복음이라고 할 수 있고 또 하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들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걸 봤을 때 잘 보세요. 얼마나 이게 같은가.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앞에 딱 서면요, 뭐가 보이냐면 얼굴은 안 보여요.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 읽을 때 얼굴이 보여요? 얼굴에 뭐가 묻었다 그래요, 말씀이? 그런 건 없어요. 근데 뭘 보여줘요? 우리 영혼의 상태를 보여줘요, 이 말씀이. 만약에 경우 보세요. 거울 앞에 섰을 때에 거울, 거울이 우리들에게 올바른 이야기 해주려고 하면 두 가지 조건이 있어야 돼요. 하나는 뭐냐면 거울이 깨끗해야 돼요. 거울에 뭐가 잔뜩 묻어있으면 우리에게 올바른 걸 이야기하지 못해요. 두 번째로 거울 앞에 선 사람의 눈이 밝아야 돼요. 아무리 거울이 올바른 걸 이야기해줘도 장님은 자기 모습을 볼 수가 없어요. 하나님 말씀도 마찬가지로 하나님 말씀을 아무리 읽어도 영적으로 눈을 뜨지 않은 사람은 그 말씀이 내게 전혀 이야기해주지 못해요.
그래서 말씀은 바로 여기에 자유하게 하는 그 영혼을 자유하게 하는 온전한 율법, 그 구약의 불완전한 율법이 아니라 신약에 있는 주님의 생명을 부여하는 이 말씀은 우리들에게 뭐과 같은 거 아니? 영적 거울과 같은 거예요. 영적 거울과. 자, 우리가 이제 다음 달에는 뭘 또 시작해요? 즐거운 거 시작하죠. <laughs> 즐거운 거. 여러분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공부를 시작하게 돼요. 어떤 분은 그럴 거예요. 왜 그렇게 방학이 빨리 가냐? 그런 분은 공부를 기다린 분들이 아니에요. 그러나 기다리든 안 기다리든 다음 달 십 일부터는 공부를 하게 될 터인데요. 공부를 하고 우리도 지금 수년째 공부를 해오는데 많은 공부와 성경을 뭐 일 년에 몇 번 봉독을 하고 그렇게 읽어도 그것이 나에게 전혀 순종으로 와닿지 않는다면, 내가 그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다고 하면 거울을 보고 자기 얼굴을 잊어버리는 사람과 똑같다는 거예요. 전혀 다를 게 없어요. 문제는 거울을 볼 때 우리가 우리 자신을 고치려고 보는 것처럼 말씀을 볼 때도 말씀은 거울과는 달라요. 좀 잘 보세요. 하나님 앞에 서면요, 말씀이 참 희한한 것은 말씀 앞에 서면요, 무엇이 잘못됐다도 이야기해줘, 성경은 우리들에게. 그리고 어떻게 해야 고친다는 것도 이야기해줘요. 어떻게 고칠 것도 이야기해주고 그 다음에 고칠 수 있는 그런 능력도 우리들에게 부여해줘요. 그것이 성경이 우리 이 거울과는 다른 면이죠. 성령의 능력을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말씀을 순종할 수 있게 해주고, 또 어떻게 순종하라고 성경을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그것이 성경과 다른 세상의 많은 책들과는 다른 거예요. 근데 우리가 수없이 말씀을 읽고 수없이 공부를 해도 그것을 순종하지 않는다면, 순종하지 않는다면 그것이 무엇이 우리들에게 유익하겠냐 하는 거예요. 이 야고보는 여러분이 일반 쭉 야고보서를 보면 주로 그 행함 쪽에 많이 비중을 두고 이야기해요. 이 복음의 참 좋은 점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그냥 은혜로 구원을 받는다는 거죠. 아무 행한 것이 없이. 선물이라 그랬잖아요. 구원은 선물이잖아요. 선물 어떻게 받아요? 그냥 받는 거예요. 그러나 문제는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서 이제 그리스도인 삶을 사는 데는 그냥 사는 게 없잖아요. 내가 투자해야 되고 희생해야 되고 순종해야 하는 거예요. 그 그리스도인의 순종이 없다고 하면 그리스도인 삶이라고 말하기가 어려운 거죠. 문제는 뭐냐면 많은 사람들이 그냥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는 거예요.
아무리 말씀에 이야기해도 그걸 순종하지 않는다면 내게는 전혀 소용이 없는 것이죠. 그리스도인 삶은 우리가 믿음에서 믿음에 이른다는 것처럼 순종해보면 더 순종하게 되고, 순종한 사람 그 즐거움을 알게 되고 말씀이 더 진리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잖아요. 보통 보면 말씀을 순종한 사람들이 아, 정말 이 말씀은 진리네 그런 얘기하지, 순종해보지 않은 사람들이 그런 얘기 안 해요. 왜? 안 해봤으니까. 문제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그런 말씀을 순종하지 않을 때 말씀의 맛을 알 수가 없는 거죠. 그 야고보 볼 때는 그 점이 보이는 거예요. 뭐냐면 왜 말씀을 듣고도 순종하지 않을까? 왜 따르지 않을까? 순종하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가 뭐예요? 우리 안에 육신의 소욕이 아주 강하게 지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우리들에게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 우리 육신 안에 채워져 있어요. 그런데 영적으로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은 영적으로 우리 안에서 성령의 소욕을 자꾸 불러일으켜서 우리가 읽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디가 잘못되는가를 보게 하고, 그 다음에 그 잘못된 것을 고칠 수 있도록, 순종할 수 있도록 늘 우리 안에 역사하는데, 우리 육체의 소욕이 그것을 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많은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지 못해요. 주님은 그랬잖아요. 성경에 보면 말씀이, 말씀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순종이 제사 드리는 것보다 낫다는 거예요. 이게 순종한다고 하는 것이 대단히 대단히 중요해요. 그래서 여기 보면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여기 이십이 절 보면 그 앞에 있는 보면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말, 이렇게 뭔, 여기 야고보는 뭐라 말하냐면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은 자는 자신을 속이는 자라는 거예요. 자신을 속이는 자. 야고보가 더 이제 나가면 그런 얘기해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그러니까 그거요, 진짜 맞는 말이잖아요. 성경에서 맞는 것이 아니라 진짜 맞는 말이 뭐냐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에는 항상 역사가 일어나게 돼 있어요. 진실을 믿는다면 우리가 말씀을 공부하는 목적도 그렇고 설교를 듣는 목적도 그렇고 말씀을 읽는 목적도 그렇고 모든 것이 결국은 뭐냐면 순종하기 위해서 하는 건데, 순종하지 않는다고 하면 아무런 효과가 없다는 거죠. 야고보가 오늘날 우리, 우리 이 삶을 보면 이 면에 굉장히 약해요. 어떤 사람 너무 율법에 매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러나 우리는 어떻게 보면 자유에 너무 방종해서 우리 육체를 육체의 소욕 가운데 그냥 방치할 수 있는데, 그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믿는 자들의 삶은 아니라는 거죠.
야고보는 그렇게 말하잖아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실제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뭐냐면 모든 진실한 믿음에는 행함이 따라오고 사랑에는 수고가 오고 소망에는 인내가 오는 거예요. 인내가. 그게 아주 돼 있어요. 진정한 소망에는 인내가 있어요. 진정한 사랑에는 수고가 있고 또 우리가 진정한 믿음에는 거기에 따른 수고가, 다시 말하면 순종이 따라온다는 거죠. 믿음은 뭐라고 했어요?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고 그랬어요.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것처럼 사는 거예요. 안 할 수가 없죠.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진실로 믿는다고 하면 그에 대한 순종이 따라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 그러죠. 내가 너를 믿기는 믿어. 그런데 그건 해줄 수 없어. 그것은 믿는 것이 아닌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여기 보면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는 자는 자신을 속인 자라고 그 앞에 있는 구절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그 다음에 여기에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는 자는 자, 거울로 자기 모습을 보고 그냥 잊어버린 사람과 같다고 한 이 야고보의 말이 결국 나중에 가서 보면은 행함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매일 말씀을 읽고 듣고 또 공부를 하고 하는 것들이 그냥 이론으로만 그쳐버린다고 하면 우리는 믿음이 없는 자들이란 말이에요. 믿음이 없는 자들이다. 믿음이 있으면 그렇게 할 수는 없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믿음을 가질 수 있을까요? 신앙생활을 해보니까 믿음이라고 하는 건 상대방을 알아야 생기더라고요. 그렇잖아요. 믿음이라는 것은 상대방을 알아야 생겨. 모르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전혀 알지도 못한 사람이 와서 돈 뭐 십만 원만 꿔달라고 꿔줘요? 안 꿔주잖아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과 십만 원 빌려달라면 그래도 안 주죠. 네? 네, 그러면 이제 그걸로 알 수 있어요. 오늘 한번 물어봐야 되겠어요. 설교 끝나고 십만 원 빌려달라 해가지고 빌려준가 안 빌려준가 봐야 되겠어요. 믿음이라고 하는 건 상대방과 오랫동안 오랫동안 신뢰를 쌓아왔기 때문에 그 사람을 알면 알수록 두 가지잖아요. 알면 알수록 실망스러운 사람이 있고 알면 알수록 신뢰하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그럴 때 우리가 상대방을 알기 때문에 그 사람을 신뢰하고 신뢰하기 때문에 그 사람 말을 우리가 듣는 것처럼 하나님을 우리가 알지 못하면 그분 말씀을 신뢰할 수 없어요. 하나님을 안다고 하면 그분 말씀을 신뢰하게 되고 신뢰하면 이런 것 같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너 나를 믿니? 그럼 네, 믿어요 하나님. 나를 사랑하니? 그러니까 베드로도 그랬잖아요. 내가 나를 사랑하냐? 그러니까 네, 사랑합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냐? 그러니까 사랑합니다. 세 번이나 얘기하니까 베드로가 마음이 참 힘들었잖아요. 주께서 아시나이다. 그럼 주님께서 만약에 여러분들에게 이런 질문한다 생각해 보세요. 너 나 믿니? 그럼 뭐라 그래요? 여러분 뭐라 그러겠어요? 주님 여러분들에게 너 나 믿니? 그러면 믿어요 그래요? 글쎄요 하는 거 봐서요. 그런 사람 별로 없어. 매주일 와서 우리가 주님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주님 믿습니다. 신실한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하면 주님이 너 나 믿니? 그러면 네, 믿어요. 그럼 내 말 순종할 수 있니? 그러면 뭐라 그래요? 그 다음에는 그건 좀 다른 문제인데요. 그래요? 그런 문제란 말이지. 지금 야고보가 여기서 얘기하는 것은 정말로 믿음이 있다고 하면, 진정한 믿음이 있다고 하면 그 믿음이 뭐예요? 믿음이 어디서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믿음은 어떤 거냐면 주님에 대한 신뢰예요. 신뢰. 그러니까 주님을 정말 신뢰한다고 하면 주님 말씀을 듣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 말씀을 들을 뿐만 아니라 순종한다는 거죠. 그게 진정한 믿음이라는 거예요. 야고보가 지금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뭐냐면 바로 그거예요. 진정한 믿음은 순종이 따라오는 것이다. 순종이 따라오지 않는 것을 우리는 진정한 믿음이라고 말할 수 없어요. 근데 오늘날 제가 왜 오늘 이 말씀을 전하냐면 그 이유 중에 하나 뭐냐면 오늘날 그리스도인 삶을 보면 갈수록 믿음이 이론화돼 가는 것 같아요. 이론화. 여러분 중동 지역 같은 데 이렇게 그 보면 뭐 아프가니스탄이라든지 이런 중동 지역 같은 데 보면 그들의 신앙이 이론이 아니잖아요. 신앙이 곧 뭐예요? 삶이에요. 잘못된 것, 여러분 보세요. 잘못된 그런 광신적인 믿음이고 잘못된 신앙이지만 그러나 그들은 적어도 어떻게 생각하냐면 신앙이 삶이란 말이에요. 삶. 여러분 왜 맨날 요즘 자살폭탄 터진 줄 아세요? 그, 그, 그 신앙인들이, 광신적인 신앙인들이 만약에 내 자신을 그 사람도 순교하는 거잖아요. 그냥 내가 폭탄을 쥐고 딴 사람한테 가서 터지고 사람들을 죽이면은 순교하는 거예요. 순교한 사람은 백 퍼센트 하늘에 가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폭탄을 쥐고 폭탄을 차에 싣고 가서 펑 부딪혀가지고 죽을 때 믿으니까 하겠어요? 안 믿으니까 하겠어요? 믿으니까 하는 거예요. 믿으니까. 거짓 믿음이라도, 거짓 믿음이라도 진정한 믿음은, 아니 그 내용이 사실이 아니야 그게 아니라 그 사람이 진실로 믿는다고 하면 행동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는 거라 그 말이에요. 그게 야고보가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럼 여기에 우리 보면 자유하게 하는 온전한 율법, 이건 진실된 것인데 우리 주님의 말씀은 진리이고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인데 우리가 그 진리를 믿는다고 하면 그 진리대로 순종한다는 거예요. 믿는다고 하면. 이게 야고보 지금 말하고 있는 그거예요. 행함이 없는 믿음이 죽은 거라는 것처럼 우리가 진정으로 주를 신뢰한다고 하면 그 말씀을 순종하게 돼 있는 거라는 거예요. 근데 오늘날 점점 지식은 쌓여도 순종은 적어져요. 그래서 사람들이 하는 말이 말씀을 늘 공부하면 뭐하냐? 읽으면 뭐하냐? 맨날 싸우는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어떤 부부가, 부부가 세미나, 부부 세미나 참석했어. 그래가지고 일 등을 했어. 부부 세미나가. 제가 이번에, 어, GNTV 가서, 어, 부부생활 세미나 녹화를 이렇게 하고 왔는데 제가 거기서 뭐라 했냐. 우리는 공부를 두 번 시작했는데 두 번 다 실패했다 그랬대. 왜냐하면 가장 큰 실패 이유가 우리도 공부를, 부부팀 공부를 시작했는데 실패한 이유가 뭐냐면 토론하는 과정에 부부가 서로 싸워. 부부 세미나를 왜 하는 거예요? 싸우라고 하는 거예요? 좋아지라고 하는 거예요? 네, 좋아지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부부 싸움 하는 거 보면 다 잘못이 누구한테 있어요? 안 싸워봤어요? 네, 싸워봤어. 그럼 누구한테 있어, 이유가? 네, 상대방에 있어. 그러니까 그 부부팀 세미나를 하면서 서로 토론을 하는데 뭐냐면 항상 상대방이 잘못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당신이 그렇게 해봐. 내가 그렇게 안 하나. 그러니까 주님께 성경에 보면 내 뭐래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위해 자신을 주신같이 하라. 그리고 아내들이 뭐라 했어요? 남편에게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복종하라 그래서. 그런데 남편들이 뭐라 했냐면 아니 교회가 그리스도가 나한테 순종해봐. 내가 그렇게 안 하나? 그러잖아요. 그러면 이제 아내들은 뭐라 그래? 아니 주님이 자기 몸을 교회를 주신 것처럼 당신이 나를 사랑하면 나는 백 번이나 순종하겠다 그러잖아요. 그래, 그래서 서로 싸우는 게 또 그게 바로 우리들의 모습이죠. 그러나 성경에 있는 말씀대로, 성경의 말씀대로 우리가 정말로 서로 사랑할 때, 그걸 우리가 우리 몸에 실천할 때 그 믿음은 열매를 맺기 마련이라 그 말이에요. 모든 말씀들이 그러해요. 그냥 듣고만 그치는 것으로는 불행한 사람들이죠. 불쌍한 사람들이에요. 말씀은 순종하기 위해서 있는 거예요. 말씀 순종하기 위해서. 근데 야고보가 여기서 이해할 수 없는 건 뭐냐면 왜 어떻게 사람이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해봐요. 상식적으로 거울 앞에 딱 서서 거울을 보고 나서는 자기 보고 뭐 이, 어, 입술을 고치기도 하고 눈썹을 고치기도 하고 얼굴에 있는 걸 지우기도 하고 아니면 뭐, 뭐, 뭐 묻어있는 걸 다 지우면서 왜 말씀 앞에 서서 볼 때 자기 자신이 보이는 걸 안 고치냐는 거예요. 그러면 본다는 거예요? 안 본다는 거예요?
봐도 고치지 않아요. 이런 말씀 대하면 뭐가 보여요? 틀림없이 보일 거예요. 누가? 내 자신이 보여요. 내가 얼마나 주님 앞에 연약한 자인지, 내가 무엇을 순종 못하고 있는 건지 다 보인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냥 그것으로 잊어버리는 거죠. 자, 예를 들어 생각해 봅시다. 여기 지금 제가 이 말씀을 전하니까 여기 앉아 계신 성도님들이 지금 어떻게 생각하고 있냐면, 아, 그래, 내가 이랬구나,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나서 말씀 끝나고 일어나서 밥 먹으러 가면서 잊어버리죠. 네? 그게 똑같은 거란 말이에요, 그게. 그러나 진정한 믿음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진정한 믿음은 거울이 자기를 있는 그대로 보여줄 때 그것을 그 자리에서 고친다는 거죠. 나중에 고쳐. 가만 놔둬 내가 저녁에 잘 때 고칠게. 그런 사람 별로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배우자 하는 교훈은 무엇이냐면 말씀을 순종하는 자가 하나만 적어도 보세요. 하루에 단 한 가지만이라도 순종해보자 하는 거예요. 그러면요, 일 년이면 몇 개 해요? 삼백육십오 개를 순종하게 돼요. 우리가 하루 동안 살아가면서 많은 문제들이 있는데, 많은 일들이 있는데 하루에 한 가지만이라도 우리가 순종한다고 하면 내 이웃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내 이웃에 대해서, 내 아내에 대해서, 내 남편에 대해서, 아니면 직장 동료에 대해서 내가 한 가지만이라도 순종하게 된다고 하면 그것이 한 달에는 삼십 가지가 되는 것이고 일 년이면 삼백육십오 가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 삶이 열매를 맺는 삶이 되는 것이죠. 듣기만 하고 잊어버린다. 그것은 그리스도인 삶의 특징이 아니에요. 진정한 믿음의 특징이 아니에요. 말씀을 순종하는 게, 말씀은 신앙생활은 삶이지, 현실적인 삶이지 이론이 아니에요. 머릿속으로 많이 알고 있다고 되는 것이 아니에요. 이제 우리가 다음 달부터 또 공부를 시작하게 될 텐데 모든 공부가 이론으로 그쳐서는 안 돼요. 배웠다고 하면 그걸 하나씩이라도 순종하는 것이 돼야죠. 그러면 그것이 이 신앙생활 해보면요, 하나의 순종은 그 다음에 순종으로 따라오고 그 다음에 순종은 또 그 다음에 순종으로 따라오고. 왜냐하면 믿음에서 믿음에 이르는 거예요. 순종해본 사람이 아는 거예요. 순종해본 사람은 정말 그것이 얼마나 진리인가를 알게 되고 그 열매를 거둠으로 기뻐하게 되죠. 평생을 평생을 말씀을 듣고 잊어버린 자가 된다고 하는 것은 아주 불행한 삶이에요. 믿음이라고 하는 건, 진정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행함이 따라오는, 우리는 행함으로 구원받지 않아요. 절대로 우리가 어떤 걸 잘해서 하늘나라에 더 좋은 자리 가거나 하늘나라에 더 빨리 들어가거나 아니면 구원을 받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 때문에 이제는 그리스도인 성숙해 가야 되는데, 성숙이라고 하는 것은 말씀에 순종 없이는 어렵다는 거죠. 순종이 뭔지 아세요? 힘든 거예요. 힘든 거예요.
어떤 사람이 그랬다잖아요. 저번에 내가 여러분들 말씀드린 것처럼. 성경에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내 아내를 사랑하라 그러죠. 그래요? 사랑해야 안 해요, 우리 형제님들? 예? 예, 자매들이 앞에 앉아있으니까 대답을 못하겠죠. 혼자만 나와 있으면 대답을 할 텐데. 그래 어떤 사람이 그렇게 이야기했다잖아요. 당신이 내 아내를 몰라서 그렇지 정말 나도 해봤지만은 내 아내는 정말 사랑하기 힘들다. 네. 그럼 내 이웃을 알고 사랑해라. 성경에 뭐라고 했어요? 내 이웃을 사랑, 내 몸처럼 사랑하라 했잖아요. 그 사람이 그랬다잖아요. 내 이웃도 이웃 나름이지 어떻게 하면 사랑하냐. 그럼 원수를 알고 사랑해라. 성경에 뭐라 했어요? 원수를 사랑하라 그랬으니까 그보다 가까운 원수가 어딨냐. 우리가 변명을 할 수가 없어요. 성경에 남편에게 순종하라는 거든지 아내를 사랑하는 거라든지 아니면 내 이웃을 사랑하는 거라든지 성경에 나와 있는 우리 모든 말씀들을 우리는 순종해야 되는 것이지 변명해야 되는 게 아니에요. 상대방의 책임을 묻는 것이 아니라 내 책임을 주님 앞에 물어야 하는 거예요. 내가 말씀대로 순종하고 있는가. 여러분 자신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는 거울 앞에 서서 어떻게 하는 사람인가? 하나님의 말씀의 거울 앞에 서서 나는 어떻게 하는 사람인가? 듣고 그냥 잊어버리는 사람인가? 아니면 정말로 그 말씀을 순종하는 사람인가? 여러분 진정한 믿음을 가졌다고 하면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는 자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많이 한 번에 한 번에 그냥 다 한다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고 적어도 하루에 한 가지만이라도 여러분 육체의 정욕을 거스르는 일이 되겠지만 하루에 한 가지만이라도 여러분 말씀대로 순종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시겠어요? 네, 기도합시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정말 저희들이 거울 앞에서 우리들의 모습을 보고 그냥 잊어버린 그런 자들이었던 것을 저희들이 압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 섰을 때에, 말씀을 대했을 때에 저희들 모습이 보이는데 그냥 모습을 보고 잊어버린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주님, 저희들이 그런 자들이 되지 않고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들은 말씀을 주께 의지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아버지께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